해지요, 해지.
진행해, 진행해.
아야, 씨발.
어디에 있지? 두 명 발견.
오, 많다. 얍.
수류탄!
어, 엄.
얘네 존나 형 이거 그 그거 좀 깨줘.
어떤가?
개코 얼싸.
아, 오케이. 어, 야, 앞까지
할 수 있지?
여기야.
모았다.
잡았다.
그 얼산 안 날라왔는데.
총알이 날라오긴 했어. 아 근데
꼼짝 마. 가서 잡아.
내가 올라가는 소리도 안 내고 그냥 가만히 있었거든?
갑자기 찍고 쐈어.
근데 저걸 미친놈 마냥 저길 딱 찍고 도망 죽는다고 그냥?
무서운데? 볼 거지?
어 진짜
에이, 아무도 안 봐?
볼 거지?
대체 어떻게 한 거야?
내가 찾아주마.
볼 거잖아. 안 오지? 근데 왜 이러고 올 것 같은데? 조용히 해가지고.
아니 mid 안 보고 B main 안 보고 mid는 씨발.
어, 표, 표 가는 거. 어?
아니야, 사이퍼 빠지는 소린데?
어, 오면 들어갔나?
삼십 초 남았습니다. 나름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새 처치! 궁극기 준비 완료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형 해체해 그냥 해체해.